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의 은희성 프로입니다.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대부분이 클럽 한 개를 가지고 몇십 개 혹은 몇백 개까지도 연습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보게 되는데요. 사실 같은 자리에서 같은 클럽에 같은 조건으로 계속 치게 되면 사실 적응돼서라도 볼이 잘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건 별로 효과적이지 않은 연습 방법인 것 같아요. 어차피 저희가 그 코스나 라운딩을 가게 되면은 어차피 다른 클럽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치게 되는데, 연습장에서도 실제 라운딩처럼 아이언을 한번 연습해보고, 또 반대로 드라이버를 가지고 또 한번 또 연습을 해보시고, 이렇게 하시는 연습 방법이 생각 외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웨지 어프로치든 다시 미들아이언, 다시 롱아이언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조금 여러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시는 게